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국가보훈처에서 국가유공자 부정 등록 신고에 관한 내용을 게시를 하였기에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국가유공자 부정 등록 신고 근거 법령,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하여 국가유공자 부정 등록 신고 대상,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6조 등록 및 결정을 위반하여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국가유공자 그 유족 또는 가족으로 등록한 사람. 그렇게 해서 신고 방법 여기에 다 나와 있죠. 보훈청장에 제출하고, 그 다음 왜 이런 걸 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신고하여 접수되면 신고 포상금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포상금 지급 절차가 이렇게 나와 있고, 포상금 지급 기준은 부정수급액이 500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부정수급액의 100분의 10, 그 다음 부정수급액이 500만원 미만이거나 없는 경우에는 50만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단 포상금은 한 건당 300만원 범위 내 1인당 연간 1,500만원까지입니다. 포상금 지급 제한, 신고 내용이 이미 언론 매체에 공개된 내용이거나 조사 또는 수사 중인 경우, 부정행위 신고자가 국가보훈처 소속 공무원 또는 직원인 경우, 국가유공자 변동과 관련한 신고인 경우 권리 소멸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까지 3개월이 지나지 아니한 경우, 그 밖의 포상금을 지급하지 아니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국가보훈처장이 인정하는 경우. 자, 여기 보시면 부정행위 신고서가 있습니다. 신고인, 그 다음 부정행위자 인적사항, 부정행위 신고 내용, 아마 지방보훈청에 가시면 이 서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거기 작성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처리 절차 이렇게 나와 있죠. 접수, 조사, 결과. 그렇게 하고 포상금 지급 신청서 작성해서 제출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접수해서 대상 여부를 확인하고 지급결정, 계좌 입금. 자, 오늘은 국가유공자 부정 등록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